안녕하세요, 이정훈 변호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서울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 중에 하나인 용산 해링턴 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한번 리뷰를 하면서 어떤 법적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영상 함께 보시죠. 해링턴 아파트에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입주를 하고 있는 단계여 가지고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아직까지 이런 합판 같은 걸 뜯지는 않았더라고요. 제가 올라가는 아파트는 삼십팔 층 초고층인데요. 제가 삼십팔 층까지 올라가는데 귀가 먹먹할 정도로 아, 고층 아파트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만으로도 뭔가 내가 진짜 초고층 아파트에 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실제로 일 층에서 삼십팔 층 올라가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대낮인데도 복도는 조금 어둡더라고요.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우리가 집으로 들어갑니다. 짜잔! 먼저 제가 여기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예, 옆에 화장실이 딸려 있기는 하고요. 지금 안방 창으로도 이렇게 엄청난 좋은 view가 보입니다. 거실도 창문이 두 개가 있는데 아, 저쪽으로 해가지고 그쪽도 상당히 view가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아직 그 비닐도 안 뗀 새 집입니다. 그래서 빌트인이어 가지고 뭐 식기세척기, 뭐 여기 전자레인지, 다용도실로 가면 세탁기, 건조기도 뭐 구비되어 있습니다. 완전 빌트인입니다. 딱 냉장고 빼고는 다 있거든요. 그 삼십팔 층 아파트의 view도 감상해 보시죠. 용산 해링턴 아파트가 용산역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발전하고 있는 곳에 있고, 그 다음에 공원이 앞으로 좀 조성이 되면은 크게 주목을 받을 것이어서 아주 시세 차익이 크게 뛸 수 있는 그런 아파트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를 여러분 지금 보셨는데요. 전세로 살려면 적어도 십억은 있어야 되는 아파트입니다. 제 지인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제 전세로 들어가면서 이제 같이 그냥 한번 구경을 했습니다. 뭐, 아, 예, 뭔가 넘사벽 같은 느낌도 들고 뭔가 좌절스럽기도 하고 어, 힘드네요. <laughs> 제가 이 영상을 왜 찍었냐 하면은 신축 아파트에 들어갈 때는 항상 고민하셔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지금 제가 본 이 용산 해링턴 아파트는 아직 미등기 상태의 아파트입니다. 우리나라 법에서는 등기를 쳐야만이 소유권이 인정된다고 합니다. 이 법적인 용어로는 경료라는 표현을 쓰는데 일상적으로는 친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쉽게 얘기를 하면은 어떤 공부상에다가 누구 누구의 소유입니다 라는 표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표기가 이루어져야지만 그때부터 소유권이 인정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등기가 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어느 누구의 소유도 아닌 것입니다. 현재는 시공사의 또는 시행사의 또는 분양을 받은 사람의 소유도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용산 해링턴 아파트의 소유가 누구한테 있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아무도 답변할 수 없는 겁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현재는 누구누구의 소유도 인정되지 않고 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면은 뭐 이게 공사 수급을 받은 사람의 소유권이 인정된다고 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 잊으시고요. <laughs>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지금 현재에서는 내가 누가 소유자인지 모르는 상황이다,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전세를 들어가려고 한다면 누구랑 계약을 해야 될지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야 되잖아요. 제가 소개드린 이 아파트의 경우에는 지금 매매가가 사십 평대가 이십오억 정도 되고요. 전세가가 지금 십삼억, 십오억 정도 하거든요. 그럼 내가 어떻게 보면 전세로 들어간다 했을 때 십삼억, 십오억을 날리느냐, 아니면 내가 이걸 지킬 수 있느냐, 거의 전재산이 걸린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신축 아파트에 들어갈 때는 한 세 가지 정도는 여러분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주의해야 될 것 첫 번째입니다. 내가 계약의 당사자를 누구로 확인해야 될 것인가? 계약 당사자를 확정 잘 하셔야 됩니다. 현재로서는 여러분들이 계약을 해야 될 사람은 누구냐면은 분양권자입니다. 소유자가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당장은 내가 소유자는 아니지만 내가 이 아파트 시행사와 계약을 해서 이 아파트를 소유를 이전받을 수 있는 사람을 지금 확정돼 있거든요. 그 확정된 사람을 바로 분양권을 가진 사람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내가 신축 건물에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면은 분양계약서상의 명의자와 계약을 하셔야 되는 거죠. 다만 문제되는 건 있습니다. 이 분양계약이 전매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분양권을 사고 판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정도의 뭐 피를 받고 내가 이거를 넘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이 분양권의 명의자가 누구, 누구, 누구에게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누가 소유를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이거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면은 분양 사무실 가셔서 실제로 명의 변경이 어떻게 됐는지까지 다 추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축 아파트를 계약하실 때는 꼭 중개사 말만 듣지 마시고 분양 사무실 가셔서 명의가 어떻게 어떻게 변경됐는지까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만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분양권에 가압류가 되어 있지 않은지를 꼭 확인하십시오. 물론 가압류 외에 가처분이 되어 있는지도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가압류 가처분이라는 거는 어떤 제삼자가 분양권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용어까지 설명을 드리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이 설명은 생략을 하겠는데요. 어쨌든 간에 분양 사무실 가셔서 계약을 체결하는 사람의 분양권에 어떤 압류나 가처분 이런 것이 돼 있지 않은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용어는 이해하지 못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laughs> 분양센터에 가셔서 이런 게 조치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이것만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돼 있다라고 하면 절대 계약하시지 말아라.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고 계약을 한다라고 하시면 분양권자의 채권자들과 뭐 돈을 나눠 가져야 된다거나 해서 여러분들이 좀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자, 세 번째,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선순위 채권을 절대로 만들지 마세요. 아, 이거 좀 또 어렵네. <laughs> 여러분, 이것도 암기하세요. <laughs> 그냥 무조건 외우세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부분은 지금 신축 아파트는 미등기 부동산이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등기가 돼야 소유권이 확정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등기가 된 이후에는 소유자가 은행에다가 이걸 담보로 제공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근저당권자라는 선순위 채권자가 생길 수 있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보다 먼저 돈을 받아갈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는 겁니다. 뭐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물긴 한데요. 아주 악의적인 그런 분양권자들은 여러분들이 임차를 하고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마치기 전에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약서에 특이하게 내가 순위를 확보하기 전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기 전까지는 새로운 대출을 받거나 근저당권을 설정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특약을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겼다고 한다면 즉시 계약을 해지하고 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조항을 주시면 여러분들의 권리를 좀 보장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설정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깡통 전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돈 다 날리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주의하셔야 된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신축 아파트, 빌라, 뭐가 됐든 간에 신축 건물에 들어가실 때는 꼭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된다라는 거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상가임대차를 하실 때도 똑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분양 계약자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확인하자. 이거는 분양 계약 사무실에서 알려준다 라는 것까지 잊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분양권의 가압류라든지 가처분이라든지 어떤 권리를 행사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되는 조치가 취해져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꼭 확인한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 돈을 날릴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나보다 선순위 채권자가 설정되지 않도록 특약을 정할 것. 만약에 이렇게 특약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깡통 전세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으셔야 되고, 이렇게 문구를 넣음으로 인해서 소유권자가 헛짓거리를 할 수 없게 만드는 거거든요. 만약 이런 특약을 어긴다 그러면 바로 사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의 무기를 얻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전세 매물이 너무 귀하다 보니까 이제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이제 공급이 많이 되면서 싼 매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너무 혹해서 갑작스럽게 내가 이게 계약하고 낭패를 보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에게 주의를 좀 줘야겠다라는 취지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세 가지 정도 제가 말씀드렸던 걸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뭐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그런 걸 좀 해소를 하시든지 아니면 저희 변호사를 찾아오셔서 좀 상담을 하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